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올릭스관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릭스 수요일도 이 퍼센트 정도 주가를 들어 올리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자, 이 단기 이평선, 오 일 단기 이평선을 뚫어내지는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게 많은 주주분들이 지금 이 올릭스의 움직임에 굉장히 불만이 많고 고민과 걱정이 많으실 수밖에 없는 자리예요. 자, 올릭스가 확실하게 좀 기대감을 수급하면서 주가를 좀 들어 올려줬으면 하지만 지금 자리에서 올릭스뿐만 아니라 많은 이 바이오 기업들의 약세가 지속이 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올릭스 역시 추가적인 상승 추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있죠. 자, 지금 비만 치료제 섹터에 있는 종목들은 어느 정도 강세를 보여주고 있음에 올릭스 역시 분명히 추가적으로 주가를 들어올릴 법한데 조금은 답답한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올릭스 이러한 움직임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이유 말씀드리며 앞으로 어떠한 행보를 보여나갈지 설명드리면서 저희 주주분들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유일한 대응 방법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이 주주분이시라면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시청하시기에 앞서 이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올릭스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기대감을 수급하면서 어마어마한 돈이 올릭스라는 종목에 들어오며 단기간에 급등을 해나갔었던 종목이죠. 자, 그렇게 올릭스의 이러한 주가에는 지금 올릭스라는 기업이 가진 이 실적과 뭐 매출이라는 이러한 근거들보다도 기대감, 그리고 이 미래의 기업 가치가 선반영이 되어 있다라고 보는 게 맞겠는데요. 자, 그러한 올릭스지만 지금 자리에서 강한 조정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이 급등됐던 주가를 소화시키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좀 고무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 물론 그렇다고 지금 시장이 올릭스가 전고점을 뛰어넘으면서 다시 한번 칠만 원, 팔만 원까지 나아가기에는 좋은 시작은 아닌 게 분명합니다. 자, 조기 대선이라는 이 초유의 사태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삼 주를 앞둔 이 대선까지 시장을 주도해 나가는 거는 결국에는 이 대선 테마주일 수밖에 없고요. 뭐 정치 테마주, 정치인 테마주, 정책주가 수급을 강하게 끌어오르는 현 시점에서 이 바이오가 사실은 굉장히 약세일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럼에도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쪽에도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올릭스 역시 추가적인 상승이 터져 나오기는 했지만 그러한 상승 부분은 저희 주주분들 그리고 저 또한 느끼기에는 굉장히 좀 미비할 수밖에 없었고요. 올릭스의 실적적인 부분에서도 사실 공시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올릭스의 호재가 될 가능성은 좀 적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올릭스가 지금 뭐 비만 치료제 그리고 뭐 탈모 쪽에 관해 가지고 기대되는 부분은 확실하게 있지만 이러한 부분이 실적으로 잡힐 수는 없고 지금 기술 수출에 대해서도 약 구천억의 어마어마한 금액의 호재를 띄운다 하더라도 내년 상반기 탑라인에 이제 장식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 주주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걱정이 많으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올릭스 지금 당장이라도 백이십 일 이평선까지 강하게 조정받는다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그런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저희 주주분들께서 딱 한 가지 먼저 알고 계셔야 할 게 있다라는 거예요. 바이오 종목 특성상 실적 그리고 매출, 지금 당장 현재의 가치가 중요한 게 절대 아닌 앞으로의 가치가 더욱 중요할 수밖에 없고요. 올릭스를 이런 단기간 내 급등을 할 수 있게 한 거는 저희 주주분들도 다들 아시다시피 확실하게 이 물량을 잡아나갔던 이 세력이라 불리는 이름의 고래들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고래들이 주가를 만 삼천 원부터 육만 사천 원까지 뛰어 올리고 확실하게 급등해 나가는 과정에서 고점에서의 exit, 즉 물량을 덜어내는 매도를 거쳐나가긴 했지만 지금 비중을 전부 다 덜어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왜? 비중을 전부 다 덜어냈을 때 올릭스에 들어올 수 있는 조정은 이렇게 적은 폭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최소한 이 고래들이 모아나갔을 물량 그리고 가지고 있었을 물량을 생각했을 때 이러한 물량들을 전부 exit해 나갔다. 그랬을 때 올릭스 주가 자체는 삼만 원 밑으로 떨어지는 게 맞아요. 자, 그럼에도 지금 자리에서 확실하게 저점을 지켜주고 있다. 이거는 주가를 관리해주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 말뜻은 결국에는 올릭스 저희가 매도 타점을 잡아감에 있어서 이 고래들이 exit해 나가는 타점, 그 이전까지는 주가 추가적인 조정은 일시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이 매도해 나가는 이 고래들이 물량을 던져나가는 거를 저희가 확실하게 포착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결국에는 이 고래들이 개인들과는 자금의 규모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비중을 덜어내거나 또는 매집을 해나갈 때 거래량, 수급, 자금의 이동 흐름 속에서 흔적을 남겨줄 수밖에 없어요. 자, 이러한 흔적을 저는 고래 지표라고 하고요. 이러한 고래 지표를 통해서 보여지는 게 바로 이 노란색 화살표 그리고 이 파란색 화살표. 자, 이게 뭐냐면 이 노란색 화살표는 고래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해서 보여주는 매집 고래 지표예요. 저희의 매수 타점이 되어주죠. 자, 고래들 자금 들어오니까 주가는 어떻게 돼요? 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이 파란색 화살표가 고래들의 exit, 즉 매도 타점을 보여주는 자리인데 고래들의 자금이 고점에서 확실하게 exit해 가니까 이후 조정이 들어오고 그런 조정 움직임 속에서 다시 한번 주가를 관리해주는 고래들의 자금이 들어오니까 지금의 주가를 유지해줄 수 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주가가 조정이 들어올 때 이러한 확실한 고래들의 exit가 포착이 되는지 아니면은 일시적인 개미털기인지 확인할 수가 있겠는 거고요. 다시 한번 주가를 들어올리면서 고가를 써내려갈 때, 신고가를 달성해 나갈 때 확실한 고점을 파악할 수 있는 명확한 지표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이러한 지표를 통해서 뭐 약 칠만 원 부근, 팔만 원 부근이 아닌 칠만 칠천 원, 팔만 팔천 원과 같은 확실한 타점을 받아가시면서 정말 단 십 퍼센트라도 비싸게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 주시면 되겠고요. 어떻게 문자 드리는지 예시 먼저 보여드리고 올릭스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자, 이 한화시스템 차트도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 초록색, 노란색 매수 지표 확실하게 떠 있고 파란색 매도 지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초록색, 노란색의 화살표 매집 지표가 포착이 되면 저희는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한화시스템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갔었던 종목이었는데 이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자, 내역 확인해 보시면 시월 칠일 날 아홉 시 삼십오 분에 저희 개인 번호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오백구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만 팔천사백 원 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비중 오십 퍼센트 가져가는 확실한 종목이며 긴급 매수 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시월 칠일 첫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자, 종가까지 널널하게 잡아가실 수 있는 거 확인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이때 잡고 이 매도 지표가 떴었던 십일월 십일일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을 해드렸겠죠. 자, 마찬가지로 십일월 십일일 날 열 시 칠 분에 개인 번호로 사백칠십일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이만 오천팔백 원 이상 매도를 하셔야 된다 사인을 드렸었고 이십 거래일도 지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최근까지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가져오고 있는 종목인데 추가적으로 이 매수 지표 뜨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다시 재진입하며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건 역시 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마찬가지로 이월 십일일 날 이만 오천오백 원에 호가 이 퍼센트, 비중은 사십 퍼센트 가져간다. 장중인 아홉 시 십사 분에 개인 번호로 육백십이 분의 구독자분들께 발송을 드렸고요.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십삼일 날 열한 시 십삼 분에 삼만 육천삼백 원 이상 비중 덜어내겠다 매도 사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단 이 거래일 만에 몇 퍼센트의 상승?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수익으로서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지표만을 토대로 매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한화시스템은 현재까지도 수익 중이면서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고 영상도 지속적으로 촬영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그동안 시장에서 깨지고 부딪히면서 터득했던 이 고래 지표를 토대로 매매를 진행했을 때 어떤 시장이든지 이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예시로 먼저 보여드린 거고, 이러한 지표로서 타점이 뜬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들어가실 때 함께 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번거롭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고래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셔야지 저희 고래주식 채널 구독자분임을 확인하고 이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시니 꼭 문자를 발송해 주셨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최근에 새로운 종목을 하나 또 발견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잡아갈 예정인데, 자, 이십오 년 확실하게 주도해 나갈 이 에이아이 섹터 주도주로서 고래지표 신호 확인 완료했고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재료 보유 중에 있습니다. 저점 바닥 구간에서 매집 들어가는 거 포착했고 저희도 같은 평단에서 같은 구간에서 진입할 예정인 종목입니다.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다섯 배가 넘는 오백 퍼센트까지 수익 무조건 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는 종목이고요. 이번 종목만은 저희 고래주식 채널의 이 구독자분이시라면 꼭 가져가서 같이 수익 챙겼으면 하는 종목인 만큼 함께 진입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단순히 이러한 지표들을 토대로, 내용들을 토대로 비중을 뭐 백 퍼센트 또는 있는 돈 없는 돈 끌어다가 같이 진입하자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냥 어떤 종목인지 확인만 하셔도 이후 추가적인 종목들 들어오심에 있어서 전혀 문제될 거 없습니다. 다만 확인 정도는 한번 꼭 해보시는 게 좋을 만한 확실한 재료를 가져가는 종목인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일 먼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이러한 추가적인 종목 외에도 지금 현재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물려있는 종목이나 아니면 손실 중인 거 또는 현재 보유 종목 중에 이 대응 방법이 궁금하시다, 대응에 대해서 궁금하시다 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제 번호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문자 넣어주신다면 확인된 대로 바로바로 답변 드릴 예정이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물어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릭스 주주분들, 지금부터 올릭스는 앞전 모습과는 다르게 조금은 변동성 강한 모습을 그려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런 움직임 속에서 확실한 타점을 잡아내는 거는 지금보다 더욱 힘들어질 수밖에 없고요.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께서 그렇게 힘든 매매를 하는 게 아닌 명확한 타점으로 최대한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도움을 잊지 말고 받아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남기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저희 주주분들 성공적으로 투자 마무리될 때까지 영상 지속적으로 업로드 해드리고 옆에서 도움드릴 예정이니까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확인해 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올릭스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